2022년 100만원 이상의 삼성전자 최고의 갤럭시 스마트폰 top3를 한번 정리해볼까 합니다. 갤럭시 S22 울트라, 갤럭시 Z 플립4, 갤럭시 Z 폴드4가 top3라고 당연히 생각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제가 17년째 대전에서 SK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잖아요. 올해도 아마 S22 울트라의 경우 S22 총 시리즈 합쳐서 제가 한 200, 300대 정도는 판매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갤럭시 Z 플립4와 Z 폴드4 역시도 합쳐서 제가 한 200대 정도는 판매한 듯 싶은데, 그래서 제가 판매하면서 느꼈던 여러 가지 부분들, 제가 실제로 이 세 가지 제품들을 어쨌든 다 사용을 해본 입장에서 좀 구매해 볼 만한 이유와 구입하지 말아야 할 이유들, 여러 가지 포인트들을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가 내년에 그 구독자 10,000명이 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S22 울트라는 256기가랑 512기가 두 가지가 이통사를 통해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. 출시일은 2022년 2월 25일이고 한 두 달, 세 달 정도 지나면 S23 소식이 들려올 것 같은데요. 갤럭시 S22 울트라의 색상은 팬텀 블랙, 팬텀 화이트, 버건디, 그린 이렇게 총 4가지 컬러가 나와 있어요. 아마도 갤럭시 S23 시리즈의 이제 기본 디자인 모티브가 S22 울트라를 이제 따다가 만들 것 같긴 해요. 디자인이 사실 썩 이쁘다고 생각되진 않습니다. 그래서 출시 초반 이후에 판매량이 이렇게 많은 편은 아니고요. 일부 좀 갤럭시 노트 펜을 꼭 사용하셔야 되는 분들 위주로 구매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40, 50대, 50, 60대 분들이 이제 스펙 좀 좋은 거, 저장 공간 크고 카메라 잘 나오는 걸 찾으시는데 이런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AP는 스냅드래곤 8 젠 1이 들어가 있고 디스플레이 화면 6.8인치, 카메라는 사실 제가 폴드4, FLIP4 다 사용해봤지만 그냥 갤럭시 S22 울트라가 짱입니다. 제가 갤럭시 S22 울트라에 뒤이어서 폴드4를 사용하고 있는 중인데 폴드4의 카메라 스펙이 정말 마음에 안 들어서 좀 힘듭니다. 그만큼 갤럭시 S22 울트라, 21 울트라 이런 라인업들이 카메라는 확실히 좋아요. 그래서 카메라 정말 좋은 거 찾는 분들은 S22 울트라를 사는 게 좋겠죠. 램은 12기가, 내장 스토리지는 256, 512 두 가지로 나오고 외장 메모리는 탑재할 수 없습니다. 배터리는 5000mAh로 넉넉한 배터리 제공을 해주고 필름 부착은 안 돼서 나옵니다. 폴드4는 블랙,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베이지, 마지막으로 그린, 이렇게 그레이 그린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현재 Z 폴드4의 반응을 봤을 때는 이 베이지가 판매량이 많아요. 실사용 유저들이 디자인에 있어서 이 베이지를 많이 추천하는 바람에 10명 중에 한 5명 정도는 베이지를 선택하는 것 같아요. 2022년 8월 26일 날 출시했고요. 칩셋은 스냅드래곤 8 플러스 1세대, 디스플레이는 메인이 7.6인치, 커버 디스플레이가 6.2인치로 나와 있고요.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잖아요. 근데 커버 디스플레이가 확실히 커졌다고 하지만 문자를 좀 쓰기에는 좀 불편한 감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키보드를 천지인에서 이제 쿼티로 바꾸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남자분들 좀 체격이 좀 있고 손이 좀 두꺼운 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여전히 불편한 감이 있을 것 같아요. 그 점을 참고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되고, 메인 디스플레이가 좀 크긴 하지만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, 제가 이제 유튜브도 보고 막 여러 가지 많이 하잖아요. 비율로 따지면 한 8대2 정도로 커버 디스플레이를 많이 쓰게 돼요. 메인 디스플레이를 내가 많이 쓸 것 같지만 생각보다 커버 디스플레이로 거의 대부분 쓰게 된다라는 점을 여러분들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. 유튜브로 영상을 볼 때도 생각보다는 이 커버 디스플레이의 이 화면 비율을 통해서 좀 작게 영상을 보게 돼요. 물론 굉장히 편안한 시간, 뭐 내가 아무 방해도 받지 않는 시간에는 화면을 열어서 대화면으로 보기는 하지만 터치감이라든지 뭐 해상도 이런 느낌이 커버 디스플레이를 볼 때가 좀 더 좋다고 할까요? 개인적으로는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. 그리고 영상을 보다가 갑자기 내가 톡을 해야 되거나 뭐 문자를 봐야 되거나 통화를 해야 되거나 이럴 때 사실 이 메인 디스플레이를 보다가 막 전화를 쓰기가 불편하거든요. 그래서 대부분 생각보다 커버 디스플레이를 쓴다라는 점. 카메라 스펙을 보면 뭐 나쁜 것 같지 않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카메라 좋은 거 찾으면 폴드4를 절대 사면 안 됩니다. 카메라 수치적으로 보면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S22 울트라의 그 카메라에 특화된 이런 성능적인 거는 따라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램은 12기가, 내장 스토리지는 마찬가지로 256기가, 512기가 두 가지로 나오고요. 외장 메모리는 탑재할 수 없습니다. 배터리는 4400mAh고 필름 부착은 안에는 돼 있어요. 필름이 내부는 돼 있고 외부는 안 돼 있어요. 폴드4를 구매하는 분들이 꼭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, 내가 핸드폰을 구매하기 전에 외부 필름까지 다 사놨어요. 그런데 케이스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외부 필름을 붙이고 꼈을 때 필름이 뜹니다. 거의 10가지 중에 한 8가지 제품 정도는 뜨니까 제품을 구매할 때 먼저 필름부터 사지 마시고 케이스를 먼저 구매하신 다음에 외부 필름을 잘 이렇게 사용 후기나 뭐 이런 걸 잘 보면서 구매를 하셔서 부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배터리 사이즈가 4400mAh인데 S22 울트라가 5000mAh잖아요. 제가 두 가지 제품을 다 사용해 봤잖아요. 생각보다 Z 폴드4가 배터리가 어느 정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칩셋이 스냅드래곤 8 플러스 1세대로 바뀌면서 전성비라고 하죠. 이 배터리 효율성이 조금 더 좋아져서 그런지 배터리의 기본 스펙은 S22 울트라가 더 크지만 실제로 배터리의 소모성 이런 걸 봤을 때는 Z 폴드 4도 나쁘지 않다라는 점, 배터리가 그래서 막 극악무도하게 빨리 닳거나 그러지는 않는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. 갤럭시 Z 플립4 역시 Z 폴드 4와 같은 날 출시가 됐습니다. 2022년 8월 26일 날 출시가 됐고, 색상은 이통사를 통해서 출시되는 색상은 4가지 색상입니다. 그라파이트, 보라 퍼플, 블루, 마지막으로 핑크 골드, 이렇게 4가지가 공식 컬러고요. SK텔레콤, KT 할 거 없이 그 화이트 에디션, KT는 우영우 에디션이라고 하는데 화이트까지 동일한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칩셋은 폴드4와 마찬가지로 스냅드래곤 8 플러스 1세대가 들어가 있어요. 이게 중요한 게 전작 갤럭시 Z 플립 3를 제가 사용하면서 배터리에 대한 얘기를 정말 많이 했는데 어떤 표현을 했냐면 Z 플립 3는 마치 연비가 굉장히 안 좋은 스포츠카를 타는 것 같다. 디자인은 정말 이쁘지만 연비가 안 좋다. 그래서 배터리가 정말 빨리 떨어질 수도 있다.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재 갤럭시 Z 플립 4는 제가 직접 사용하지는 않고요. 저희 와이프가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제가 한번 물어봤죠. 배터리라든지 이런 거 어떠냐 물어보니까 Z 플립 3 대비해서 정말 만족스럽다고 해요. 엊그저께 저희 와이프가 저한테 갑자기 여보 나 Z 플립4 정말 잘 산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Z 플립 3 때 불편한 점을 Z 플립 4가 어느 정도 또 커버를 해줬다고 생각하고, 스냅드래곤 8 젠 1은 삼성 파운드리에서 제조한 이제 칩셋이고, 스냅드래곤 8 플러스 1세대는 그 TSMC에서 제조한 칩셋인데 퀄컴에서 삼성 파운드리에서 제조한 칩셋에 대한 성능에 조금 의문점을 갖고 파운드리를 바꿨죠. TSMC로. 그러면서 많이 좋아진 건 사실이기 때문에 디스플레이, 화면, 카메라 이런 거는 전작과 큰 차이가 없어요. 그리고 램도 이 두 제품에 비해서는 좀 작아요. 그래서 게임을 많이 하는 분들, 여러 가지 어플을 많이 돌리시는 분들은 조금 무거울 수는 있습니다. 내장 메모리는 전작은 256기가 단일만 나왔지만 이번에는 512까지 좀 넉넉하게 고를 수가 있고요. 외장 메모리는 지원되지 않습니다. 필름이 내부에는 부착이 돼 있고요. 외부에는 부착이 되어 있지 않아요. 그래서 구매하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2022년 100만원 이상의 삼성전자 최고의 갤럭시 스마트폰 TOP 3, 갤럭시 S22 울트라, 갤럭시 Z 플립4, 갤럭시 Z 폴드 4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봤고요. 여러분들은 이 세 가지 스마트폰들 중에서 어떤 폰을 가장 최고로 평가하시나요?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